우리 트론. 우리 저스틴 선 형님이 너무 잘해, 일을. 일을 너무 잘해서 오늘 리플도 밀렸습니다, 엔딩이. 오늘 이거 트론만 딱 알고 가셔도 그냥 주무실 때 그냥 웃으면서 주무실 수 있다는 거. 트론 뒤집어지는 거 나갑니다. 트론, 아펜프트, 그리고 디센트럴랜드까지. 갖고 계신 분들 귀 쫑긋 하시면 됩니다. 자, 트론. DeFi 생태계에 다가오는 소식. 우리 또 트론 재단에서 저스틴 선 하는 역할을 3일 뒤에 밝혀지는 미스터리 계속 지켜봐 주세요. 자, 그래서 댓글이 뭐라 그러냐면 또 바보가 될 것 같아. 또 저스틴 선한테 속는 거 아니야? 옳다고 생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뭐 해가지고 이렇게 부정적인 답장들이 많은. 자, 3일 뒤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 DeFi 요거 말씀드리고, 자, 아펜프트, 크래프트리랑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합니다. 트론이랑 크래프트리 그리고 아펜프트까지. 근데 크래프트리가 어떤 회사냐? 자, 요걸 정리해 왔습니다. 자, NFT 지금 뒤집어지고 하고 있는 게 누구다? 트론, 아펜프트. 요거 크래프트리랑 맺었는데, 크래프트리가 얘가 트론 생태계에서 발행된 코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얘네가 하는 게 뭐냐면 NFT 플랫폼인데 뭐 디지털 수집품을 이렇게 보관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기능을 하냐? marketplace NFT를 거래할 수도 있고 구매한 NFT 아이템들을 수집할 수 있는 기능까지. 그럼 수집하게 되면 어떤 시스템에서 사용하게 돼요? 트론 NFT, NFT 작품들을 수집을 해, 저장을 해. 그럼 어디다 저장을 해요? 비트토렌트 파일 시스템에 저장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트론 생태계에는 안 쓰이는 코인이 없고 한 개도 안 소중한 코인이 없다. 그래서 트론이 오르면 비트토렌트도 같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항상 말씀드렸죠. 그래서 NFT 생태계 요거 크래프틀리랑 손을 잡았다. 그래서 크래프트리가 얘네가 NFT marketplace 기능도 하고 수집 기능까지. 그리고 또 거기다 또 뭐예요? 플랫폼 NFT 거래량이 늘어나게 되면 늘어날수록 TRX 소진하는 효과까지. 자, 요거 두 번째. 그래서 뭐 크래프트 자문위원회에 합류했다고 하네요. 저스틴 선이 크래프트리 자문위원회에 합류했다고 합니다. KTY 토큰을 상장했다고 하는데 얘네 그 플랫폼 해당 토큰이 KTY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트로닉스 세계적 수준의 NFT marketplace 액세스 할 수 있다는 거, 블라인드 제작 과정을 통해 시리즈를 출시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신의 NFT 아이템을 수집품으로 제작하거나 뭐 블라인드 제작 과정을 통해서 시리즈를 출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거 말씀드리고, 얘네 플랫폼에서 거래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누가 좋다? TRX가 좋다. 자, 그리고 뒤집어지는 거 요거. 우리 아펜프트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이죠. 핵심 구성원은 크리스티 그리고 소더비까지. 얘네들 출신이 아펜프트 이사직인가 하여튼 뭐 중요한 임원직으로 갔다고 합니다. 얘네 경매장 애들이. 그렇게 되면 아펜프트 지금 뭐 이미 파트너십을 맺고 있죠. 크리스티아노 소더비 이런 애들 NFT 아이템 나오거나 NFT 토큰 결제에 쓰이는 거 아펜프트 확률도 높다. 왜? 다 얘네들 인원들이야. 다리를 걸쳤어, 임원들이. 그렇기 때문에 아펜프트 요거 좋다. 제가 신중하게 코인 추천해드리고 뭐 픽해 놓은 것들은 웬만한 생각 안 하고 뭐 이렇게 조사라든가 이런 거 없으면 말씀 안 드립니다. 조심스러워요. 어중이 떠중이 이런 것들 말씀 안 드려요. 자, 말씀드리고, 그래서 분산형 마켓플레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TRC 프로토콜 위해서 사용한다는 거, 요게 중요한 거. 푸드펑크 트론이라고 얘네들 보시면 모자에 이렇게 KFC 요런 거 이렇게 있죠. 그리고 뭐 맥도날드 요거 이렇게 있죠. 자, 푸드펑크 트론이 누구냐면 아펜프트랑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300개의 푸드펑크 트론을 맺었는데, 이런 식으로 요거는 패스트푸드 펑크입니다. 자, 우리 또 얘는 이더리움 기반 NFT 아이템인데, 우리 트론 저스틴선은 나오면 다음날 바로 똑같이 만들어버려. 패스트 떼버리고 패스트 지우고 푸드펑크에다가 뒤에 뭐만 붙여요? 트론만 붙여가지고 푸드펑크 트론 다음날 만들어버려 그냥. 그리고 광고하는 트위터에서 그냥 광고 띄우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복제의 대가 우리 저스틴 선 형님. 자, 이렇게 보면은 모자에 맥도날드 있고 막 이렇게 이런 NFT 아이템입니다. 얘네들은 그러면 왜 NFT 아이템 모자에 맥도날드 로고를 쓰고 있는 거야? 궁금하시죠? 이유가. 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자, 푸드펑크 트론이 어떤 회사냐?
자, 요거는 말씀드렸던 거 아펜프트 크래프트리, 아펜프트 푸드펑크 트론 해가지고 트론이랑 얘네들이 이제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자, 각 뭐 펑크가 뭐 맥도날드, 뭐 웬디스, 아니면 KFC, 뭐 스타벅스, 그냥 모자에 스타벅스 로고가 그려져 있어. 이런 그 유명 식품 브랜드를 묘사하는 7770개 푸드펑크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있던 게 패스트푸드 펑크인데 패스트 지우고 푸드펑크에다 트론자 붙여가지고 똑같은 거 만들어 버렸어. 어떻게 보면 NFT 지금 저작권이 규제가 안 되어 있어서 NFT 허점이라고 보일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우리 트론 저스틴 선이 하고 있으니까 괜찮다, 잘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자, 요거를 어떻게, 왜 지금 이렇게 하냐면 NFT 아바타에 유명 식품 브랜드 로고를 적용해. 이게 뭐 어떤 역할을 하냐? 우리가 NFT 얘네 아바타에다가 맥도날드도 넣고 스타벅스도 넣고 뭐 KFC도 넣고, 이 NFT 아이템들이 뒤집어지게 잘 팔려. 막 하루 판매량이 막 미친 듯이 팔려. 그렇게 되면 맥도날드로 가정을 할게요. 맥도날드 얘네들이 막 엄청 잘 팔려, 이 아이템을. 그럼 맥도날드 회사에서는 이 판매하는 업체랑 제휴를 해서 마케팅을 할까 안 할까? 할 수밖에 없겠죠. 팔리면 팔리는 대로, 뭐 예를 들어서 햄버거를 사면 NFT 아이템을 뭐 응모할 수 있는 뭐 응모권을 주던가, 아니면 뭐 구매할 수 있는 구매권을 주던가. 앞으로는 이런 상품들, 스타벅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마케팅을 NFT화 해가지고 마케팅을 하게 될 겁니다. 유명 식품 브랜드 로고를. 자, 그렇게 되면은 스타벅스 제품들, 뭐 맥도날드 제품들, KFC 제품들, 맥도날드 본사에서 연락이 오겠죠. 아이템이 맥도날드 로고 적용한 NFT 아이템 아바타가 유명해져. 그럼 맥도날드 본사에서 연락이 와. 제휴를 맺는 겁니다. 그래서 맥도날드랑 누구랑 어떻게 가요? 맥도날드 이퀄 맥도날드 X 푸드펑크 트론. 얘네 NFT 상품 둘이 묶어서 출시하는 겁니다. 그럼 맥도날드 매출 상승할 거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푸드펑크 트론이라고 전 세계 유명한 식품 브랜드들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식품 이제 앞으로 맥도날드라든가 스타벅스 얘네들도 NFT 마케팅을 할 수밖에 없는 거. NFT 마케팅화의 시발점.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NFT 마케팅화의 시발점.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시발점. 자, 우리 코인이슈 방송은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 직업까지도 추천을 해드려. 지금 영상을 보시는데 뭐 아들이라던가 아니면 본인이 좀 나이가 어리다 그러신 분들을, 아니면 뭐 새로운 직업을 구하고 싶다, 마침 휴직을 했어. 코인이슈 포트폴리오를 담아서 수익을 보고 야, 이거 회사 다녀도 필요 없겠다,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회사를 때려치고 지금 집에서 쉬고 있는 상태야. 자, 코인이슈 가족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만한 직업. 그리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고 폭발적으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직업. 코인이슈 방송이 이렇게 유용해. 뭐 세계 경제, 뭐 정치부터 시작해서 거시적 경제고 뭐고 다 알려드려. 직업까지 추천해드리는 코인이슈 직업 전문 중개 방송. 어떤 걸 알려드려요? NFT 아티스트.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다뤄드렸었는데 앞으로는 NFT 아티스트가 떠오르는 직업 중에 하나일 겁니다. 지금은 뭐 애들한테 물어보면은 너 무슨 일 하고 싶어?
소소한 일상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너 무슨 직업 하고 싶어? 하면은 1등이 유튜버라고 하죠. 너 무슨 직업 하고 싶어? 그러면 코인이슈 같은 뒤집어지는 유튜버가 되는 게 꿈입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죄송합니다. 근데 앞으로는 어떻게 된다? 그게 유튜버에서 NFT 아티스트로 바뀌게 된다. NFT 아티스트 요거. 그럼 요거 하는 일이 뭐냐? NFT 아직 특허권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요거 진짜 귀 쫑긋 하세요. 돈 됩니다. 돈 버는 방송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시청자 5분이 봐주실 때 1분당 100원씩 돈 되는 방송이라고 뭐 이모, 옆집 아줌마, 뭐 이종사촌까지 다 이렇게 오시라고 빨리 부르시라고 말씀드렸던 게 기억이 나는데, 우리가 그러면 NFT 아티스트가 뭐냐면 NFT 아이템을 제작하는 직업이 NFT 아티스트입니다. 예전 영상에 말씀드렸던 건데 미술, 뭐 팝 아티스트, 팝아트, 현대미술. 앞으로 어떻게 돼요? 현대 예술의 이동이 일어난다. 이게 어떻게 돼요? 미술이나 팝아트에서 NFT 아트로. 기존에 있던 미술가들, 뭐 팝아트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NFT 아티스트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아직 특허권이 없죠. 집에서 똑같이 만들어. 저스틴 선처럼 똑같이 해. 지금 유명 브랜드 로고들. 현실적으로 맥도날드나 이런 것들은 너무 크니까 좀 중소위권, 중소 뭐 기업들 로고를 우리가 이미 선점을 하는 거야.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이 아이템들을 막 주구장창 만들어. 예를 들어서 뭐 육안의 닭갈비라고 할게요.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육안의 닭갈비, 뭐 무슨 또 뭐 있지? 고깃집? 뭐 백종원은 너무 크다. 하여튼 육안의 닭갈비를 NFT 아이템화를 시켜. 아이템이 막 몇백 개가 돼. 이게 유명해져. 거래가 막 우후죽순으로 늘어나고 유명해져. 그렇게 되면은 육안의 닭갈비 본사에서 연락이 온다 안 온다? 온다. 그렇게 되면은 파트너십 맺고 요거 홍보, 마케팅에 쓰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기업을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NFT 아티스트 요거 시작으로. 아시겠죠? NFT 아티스트. 이렇게 유명해져. 그렇게 되면은 이번 뭐 잡지나 매거진에서 김말자님은 NFT를 어떻게 알게 되셨고 NFT 아티스트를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우리 코인이슈 멤버십 회원인데 영상 보면서 공부했습니다. 코인이슈라는 분이 저를 인도했어요. 요런 내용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요거 앞으로 좋아 보인다. 직업까지 알려드리는 우리 코인이슈 방송 NFT 아티스트 예술의 이동이 일어난다. 미술 팝아트에서 NFT 아티스트로 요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 푸드펑크 트론, 아펜프트 트론 파트너십 중요해요. 앞으로 커지게 될 겁니다. 자, 아펜프트 누구랑 손을 잡았어요? 또 바이낸스랑 손을 잡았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AP 아바타, 뭐 NFT charity 이벤트 하는데 이게 무슨 또 이벤트냐면 이 사람이 이름이 뭐냐면 뭐 유명인이라고 해요. 뭐 키스그로만 이런 회사, 의료기기 용품 회사라고 하는데 네브로라고 있다고 합니다. 얘네 CEO라고 하는데 요거 NFT 제품을 유명인들로 해가지고 50개를 만들어. 바이낸스랑 아펜프트랑 파트너십을 맺어서. 그래서 그걸 팔아가지고 이벤트를 행사를 해서 자선 행사하고 그 수익금으로 어떻게 돼요? 자선단체에 기부를 하는 행사를 여는 게 뭐다? 아펜프트 바이낸스 NFT 이벤트.
지금 계속해서 바이낸스랑 연관돼가지고 이벤트 열고 있죠. 트론 저스틴 선이랑 우리 바이낸스 CEO 짜오장펑이랑 형제와도 같은 친한 사이입니다. 트론 계열들 코인들 다 바이낸스 상장되는 거 보시고 계시죠? 윈코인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다 상장되고 있는데 아펜프트 트론 NFT 전용 코인이죠. 상장될까 안 될까? 바이낸스 NFT랑 지금 이렇게 막 파트너십을 미친 듯이 맺고 있어. 입 아픕니다. 아펜프트 상장, 요거 상장되면은 가격 어떻게 된다? 최소 20, 30%짜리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바이낸스 아펜프트 상장. 아직 상장 안 시키는 이유, 가격을 아직 말아 올릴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거예요. 트론이, 저스틴 써니, 요거 그냥 뭐 지켜보시면 됩니다. 요거 바이낸스 NFT 파트너십 50명 유명인 해가지고 바이낸스랑 또 파트너십 맺었고 잘하고 있다. 저스틴 선이 NFT에 목숨 걸겠다고 말씀드렸죠. 트위터에서. 또 중요한 거 오늘 트론, 아펜프트, 디센트럴 게임. 자, 디센트럴랜드 우리 마나코인 갖고 계신 분들 계시죠? 제가 그냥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
넘쳐나는
미국이 밀어주고 있고 실리콘밸리라든가 뭐 이렇게 미국 기업들 자금이 많이 들어가 있는 코인들을 제가 몇 가지를 좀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정도는 안 되고 좋은 코인들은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올해 연말 아니면 내년 상반기 되면은 좀 본격적으로 한두 개씩 이렇게 선보이게 될 건데 그중 하나가 디센트럴 게임즈입니다. 디센트럴랜드 마나코인. 좋게 보고 있는 코인이 제가 또 요거를 좀 자랑을 한번 하고 갈게요. 그냥 스택스 코인 지금 많이 올랐죠. 1개월 전만 하더라도 가격이 좀 저렴했었는데, 그래서 스택스 코인 뭐 이때 좀 이렇게 좀 머리 스타일이 좀 다르죠. 적응이 안 되네요. 스택스 코인을 제가 추천 한번 해드렸습니다. 차이점을 이렇게 언급드리면서 요게 또 DCG 애들이 밀고 있고 세력들이 붙은 코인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택스 3080, 이걸 또 시세를 봐야지. 불과 며칠 전만 하더라도 지금 미친 듯이 올랐죠. 8일, 열흘 전만 하도 1,800원 왔다 갔는데 1,200원이 오르네.
그냥 보이시죠? 그냥 퍼센티지 올라가는 거, 마라 올라가는 거. 한 달 전에 제가 말씀드렸, 9월 말이, 9월 18일이지. 뭐 대충 잡아도 9월 달에 제가 언급해 드릴 때만 하더라도 뭐 1,570원, 1,400원. 근데 지금 한 달 지났는데 얼마 간다? 3,000원. 요렇게 가는 겁니다. 스택스 코인을 제가 매수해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스택스 코인 사시면 안 돼요. 우리 코인이슈 포트폴리오만 담아도 충분합니다. 근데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다? 생색 좀 내겠다. 자기 자랑하는 겁니다. 코인을 딱 집어서 괜찮은 코인을 이렇게 그 코인에 대한 시장에서 있어 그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건 혜안이라고 합니다. 그런 눈을 가지시는 걸 우리 코인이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도움을 받으시는 거고, 그래서 생색 한번 낸다는 거 죄송합니다. 아, 또 자랑은 해야지. 또 이렇게 수익을 봤으면 또. 스택스 디센트럴랜드, 스택스처럼 좋게 보는 코인이 디센트럴랜드다. 그리고 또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에메랄드 등급 분들 이번 주 수요일 날 신규 코인 추천 들어갑니다. 스택스 디센트럴랜드보다 더 그냥 얘기 말 아낄게요. 수요일 날 시그널 드릴게요. 말씀드리고, 디센트럴랜드랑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어떤 파트너십이냐? 자, GameFi, 트론, NFT 해가지고 이렇게 3개 맺었고, 디센트럴 게임이라고 얘네는 디센트럴랜드 안에 있는 뭐라 그럴까? 디센트럴랜드가 투자한 기업이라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얘네가 어떤 회사냐면은 가상세계, 메타버스에서 우리 도박이라고 하면 안 되지. 또 스포츠니까 어떤 걸 하냐면 포커를 하던가 아니면 뭐 블랙잭을 하던가, 그냥 쉽게 말해서 가상세계에서 하는 카지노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타버스 카지노. 메타버스에서 포커도 하고 블랙잭도 하고 뭐 룰렛도 던지고 슬롯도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이템도 있고 이렇게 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가상세계에 들어가서 포커를 치는 거야. 기존에 뭐 한 게임 뭐 이런데 뭐 포커 치는 거랑 다르게 캐릭터가 치는 게 아니고 내가 들어가서 치는 거야. 그래서 옷도 이렇게 살 수 있고. 근데 그 포커를 칠 때 결제를 쓰이는 게 뭐다? Cryptocurrency. 암호화폐로 결제를 한다. 베팅도 비트코인으로 하는 거야, 그냥. 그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그냥 가상세계에서 이렇게 막 잭팟도 터뜨리고 막 돈도 막 이렇게 뿌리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게임을. 이 게임을 하려면 디센트럴랜드 메타버스 생태계를 접속해서 거기 안에서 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해 되셨죠? 자, 요게 왜 중요하냐?
디센트럴랜드 접속해서 cryptocurrency 카지노 이용할 수 있습니다. 디센트럴랜드 게임. 얘네 회사가 메타버스 cryptocurrency 카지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포커를 치고 싶어. 근데 강원랜드를 가려면 너무 멀어. 강원랜드 너무 멀어서 가기가 싫어. 아, 그러면 너 돈도 좀 벌고 싶고 포커를 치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 이제 앞으로 강원랜드 갈 필요 없이 가상세계 접속해가지고 디센트럴랜드 접속해. 그래서 거기 안에서 포커도 치고 블랙잭도 치고 슬롯도 치고 룰렛도 하고 그리고 또 콘서트까지 개최해. 뒤집어집니다, 그냥. 이제 세계가 이렇게 세상이 바뀌었어요. 무조건 메타버스 상에서 논다는 거. 앞으로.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다? 포커에 필요한 장비들을 구매할 수가 있어. 포커 치려면 뭐 장갑을 이렇게 껴야겠죠. 그리고 또 이렇게 내 눈을 안 보여주려면 선글라스도 사야 돼. 뭐 장갑, 뭐 선글라스, 테이블 요런 것도 아이템을 NFT 아이템으로 만들어. 이런 식으로. 아, 오늘은 좀 파카를 입고 포커를 한번 쳐볼까? 오늘은 좀 이렇게 셔츠를 입고 싶어. 오늘은 좀 프리하게 이렇게 샌들을 입고 싶고 헤드셋도 끼고 싶네. 요거를 NFT 아이템에 시켜가지고 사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요거를 어떻게 한다? NFT 아이템을 매매 가능하게 하는 게 트론 아펜프트 디센트럴 게임스. 사행성 게임은 어떻게 된다? 세상이 두 쪽 나도 절대 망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무조건 사행성 게임은 도박, 뭐 성에 관련된 거 그런 것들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 사행성 게임. 그래서 말씀드리고, 뭐 베팅해. 포커 하는데 뭐 풀 베팅하고 뭐 이렇게 해. 그거 뭘로 한다 이제? 기존의 한 게임이라든 이런 게임들은 가상 머니로 했죠. 근데 이젠 cryptocurrency. 비트코인만 있으면 강원랜드 갈 필요 없어. 집에서 그냥 접속해가지고 비트코인으로 한 돈 맞나? 한 돈을 이렇게 걸어. 베팅도 해. 풀 베팅해. 뭐 타짜 영화 보면 막 이렇게 하죠. 앞으로 이제 고스톱도 그래. 요거 이제 예언합니다. 고스톱 뭐 섰다. 앞으로 어떻게 된다? 메타버스에서 하게 된다. 우리나라.
요새 핸드폰으로 하시죠? 우리 그 연령대에 좀 있으신 분들이라던가 아니 고스톱 좋아하시는 분들 핸드폰으로 지금 섰다 치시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한다? 내가 생태계에 접속을 해. 메타버스로 해가지고 뭐 신발도 살 수 있고 막 여잔데 뭐 정마담처럼 분장도 할 수 있어. 그렇게 해가지고 NFT 아이템 다 사고 내 모습으로 내 판돈도 걸고 고스톱도 쳐. 돈도 따고 섰다로 막 돈도 막 벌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까? GameFi가 게임 플러스 파이낸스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 파이낸스, 사행성 게임. 요건 <laughs> 준비가 안 돼 있는 거 즉석에서 하는 거라서, 예. 사행성 게임, 뭐 사행성 파이낸스. 이게 좀 말이 이상하네. 하여튼 이렇게 될 겁니다. 게임. 뭐 카지노 파이낸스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저승님이 불법 아닌가요? 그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물론 불법이죠. 규제 안에서 하게 되면 뭐 세금을 걷고 나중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세금 걷고 규제 안에서 하게 되면 할 수 있다. 근데 이제 뭐 베팅 금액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한정적이겠죠. 최소한 뭐 얼마, 최대 얼마까지 이런 거 규제하는 거. 정부도 규제해가지고 이런 거 풀어놓으면 좋지. 왜? 세금 이퀄 국가 재정이니까. 요거 생기면 미친 듯이 사람들 달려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떻게 된다? 사행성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포커 치고 싶은 사람들 늘어나면 디센트럴랜드까지도 좋아지는. 그래서 제가 좋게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디센트럴랜드 그리고 스택스까지. 자, 그래서 요 나중에 한번 시간 잡아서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디센트럴랜드까지. 자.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